불법 시설물을 철거하고 물 맑은 계곡을 만들어 주민들에게 돌려주는 청정계곡 만들기 사업이 이 주년을 맞았습니다. 불법시설이 철거된 자리에 주민들의 필수 편의시설인 생활형 에스오씨가 들어섰습니다. 김정필 기자의 보도입니다.
한 해 사오만 명이 찾는 명지산 자락의 용소폭포입니다. 산책로가 잘 정비되고 물놀이 안전을 지키는 구명장비도 갖추고 있습니다. 계단이 만들어지면서 폭포로 접근하기도 편해 행락객들도 좋아합니다.
보러 왔다가 자리 좋아가지고 앉아서 커피도 한잔하고 어, 수박도 먹어가지고 시원하고 좋았어요.
네, 저 물도 맑고 깨끗해서 되게 좋은 시간 보낸 것 같아요.
용소폭포 앞에서는 청정계곡 생활 SOC 사업 준공식이 열렸습니다. 불법 시설물을 철거한 자리에 각종 편의시설을 설치하고 이를 알리기 위한 자리입니다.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기념사에서 청정계곡을 복원하며 설득과 합의로 더 나은 미래로 갈 수 있다는 희망을 보았다고 말했습니다.
더 깨끗하게 또 더 많은 사람들이 찾는, 또 우리 해당 지역 주민들도 더 나은 삶이 가능한 그런 청정계곡으로 계속 유지되고 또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.
경기도는 지난 이천십팔 년 하천과 계곡의 불법 시설물을 철거하기로 계획했습니다. 이를 위해 이천십구 년에는 시군 공무원들이 실제 불법 시설물을 조사하고 행정명령도 내렸습니다. 이천이십 년 행정대집행을 시작해 만 천육백팔십칠 개의 불법 시설물을 철거하고 구십구 점 칠 퍼센트를 복구했습니다. 불법 시설물이 철거된 자리엔 나무데크와 포토존 등 각종 편의시설이 들어서며 옛 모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계곡과 하천에서 불법 시설물들을 드러내고 관광객들의 이용 편의시설을 설치하는 청정계곡 만들기 사업이 사실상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김정필입니다.